대한민국 국민의 삶을 이롭게 하다 뉴노베이션 MC 아나운서 이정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기다리셨을 것 같은 혁신을 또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생활이 편리해지는 스마트한 입체 주소를 기획한 김도현 공무원님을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행정안전부 주소정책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행정안전부 주소정책과. 아, 벌써부터 뭔가 무슨 일을 하실지 살짝 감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간단하게 어떤 일을 주로 하시는지, 어떤 과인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희 주소정책과에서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사용하는 주소를 안정적으로 구축하고 관리하고 유통하는 그런 업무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주소가 이 산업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산업을 지원하는 정책들도 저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좀 생각보다 엄청 많은 일들을 <laughs> 하고 계시네요. 네. 생활이 편리해지는 스마트 입체 주소, 스마트, 생활 편리 이런 말은 이해가 간다고 치고 주소가 좀 입체적이다? 입체 주소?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굉장히 좀 궁금해요.
지금 현재의 주소 체계는 2차원 주소 체계거든요.
2차원이요.
예, 그걸 이제 3차원으로 입체적으로 구축하는 건데, 주소가 예전부터 이렇게 좀 더 세밀하게 계속 진화해 왔었어요.
네.
주소는. 도로명 주소가 14년도에 이제 전면 시행이 됐는데, 이제 한 10여 년이 흐르고 나다 보니까 도시 환경이 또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네.
실내 공간이 점점 복잡해지고 있고 건물이 대형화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건물까지 위치를 안내했었는데, 아, 이제는 건물 안에까지도 위치를 안내할 필요가 있겠구나. 그래서 건물 안을 위치를 표시하려니까 이게 평면으로는 도저히 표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입체적으로 이제 주소가 표현되기 시작하게 된 거죠.
오. 아, 굉장히 좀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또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렇게 또 입체 주소가 상용화 된다면은 뭐 어플을 통해서 직접 막 이렇게 안내를 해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실내까지도 촘촘하게 주소가 부여되면 이 실내에서도 내비게이션 찍고 상가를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이제 속속 나오게 되죠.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진짜 엄청 편리해질 것 같네요. 저는 좀 궁금한 게 지금은 주소를 도로명 주소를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 입체 주소가 상용화 되면은 모모로 뭐 A110 이렇게 바뀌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 현재 주소 체계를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잠실역 가보셨으면 거기 이제 지하 상가가 하나의 도시처럼 돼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통로 옆에 상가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통로에 도로명이 부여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상가에는 이제 주소가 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부여돼서 지금 우리가 지상에서 길을 찾는 방식과 동일하게 실내 공간에서도 그렇게 길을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굉장한 사례를 만들게 됐는데 어떤 동기부여가 있었길래 이렇게 또 기획을 하시게 된 건가요?
저도 주소를 사용하는 국민이고, 저도 이제 여러 군데를 다 다니잖아요.
네.
백화점이나 지하상가 갔을 때 포털에서 주소를 검색했을 때 세종로 11이라고 하는 전체적인 주소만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서 이 상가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찾으려고 고생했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런데도 지금 현재 도로명 주소 체계를 그대로 적용하면 편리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이 혁신을 또 만들게 되셨고 상까지 받으셨습니다. 상은 어떤 상을 받으셨나요?
은상 받았습니다.
은상. 좀 뭐 아쉽진 않으셨어요?
아, 너무 아쉬웠죠.
<laughs> 뭐 원하셨던 상은 뭐였어요?
왜냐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진짜 지금까지 여기까지 많은 고생들을 하셨고, 제가 어떻게 보면 대표 선수로 발표를 하게 됐는데 제가 발표를 잘못해서, 아니 표현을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아쉬움이 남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런 걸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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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런 거를 그래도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사실 저희 마음속에선 모든 분들께 <laughs> 대상을 드리고 싶죠. <laughs> 네. 아무튼 그만큼 대단한 상을 또 받으셨는데 이렇게 또 기획을 하시면서 뭐 어려운 그런 과정도 좀 있으셨나요?
어려웠던 점은 이 필요성에 대해서 저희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게 진짜로 우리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게 맞을까? 그래서 고민들을 하다가 결국은 저희가 대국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어요.
아, 그래요.
설문조사를 했는데 놀랍게도 한 90% 이상이 아, 필요하다, 이런 건 진짜 필요하다라고 해주셔서 거기에 저희가 또 힘을 얻어서, 그럼 도대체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이거를 안에 실내 공간을 각기 여러 가지 표현 방법들이 있었어요.
네.
주소가 적용되기 전에 모든 국민이 보다 쉽게 또 위치 예측 가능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 주소 체계를 어떻게 적용할 건지 기준을 만들고 절차를 만들고 법을 개정해서 시범 사업을 해서 이게 진짜로 이렇게 구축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지 시범 사업도 추진해보고 뭐 예산도 확보해갖고 올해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구축이 되고 있는데, 이 단순히 이제 저희가 얘기할 때 어디 가서 얘기할 때는 주소를 입체화했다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하지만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노력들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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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은 저희 또 컨텐츠에 공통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례가 혁신인 이유는 뭔가요?
저희가 지금 혁신 사례로 제출했던 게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입체 주소, 사물 주소거든요. 그래서 입체 주소는 선진국 같은 경우는 좀 더 세밀하게 주소를 부여하는 작업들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물 주소는 저희 나라가 처음으로 시도를 한 거거든요. 아무도 이렇게 시도하지 않았던, 아무도 그러니까 관심 두지 않았던 그런 장소에도 주소를 부여하기 시작했던 거, 지금 이제 버스 정류장에도 주소가 부여되는 그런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서 혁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좋습니다. 사실 입체 주소도 놀라웠지만 이제 사물 주소까지 세계 최초인가요?
세계 최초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런 우리나라 주소 체계를 그런 국제 표준화 기구에다가 ISO에다가 제출을 했어요.
<gasps> 네.
우리나라에 이런 주소 체계가 있다.
네.
그래서 표준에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직 반영된 건 아니고, 네.
아, 그렇군요. 이게 또 뉴스로도 나왔나요?
뉴스는 안 나왔고요.
예, 기사로도 안 나왔고.
네. 네. <laughs>
여기서 약간 최초로 공개하는 느낌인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같은 공무원분들에게 좀 전하실 말씀이 있다면은 이 혁신에 대해서 좀 더 약간의 팁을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어떤 말씀을 좀 전하고 싶으세요?
저도 이제 계속 일만 했었지 이런 혁신 사례에 제출을 해보고 이렇게 경진대회까지 참여해본 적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이런 혁신대회나 이런 거에 꾸준히 있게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해보셔라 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 후배나 동료들한테 얘기를 한다면, 왜냐하면 경진대회를 나가봄으로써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더 잘 좀 공부를 더 하게 됐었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 다른 사람들은 어떤 과제를 냈지? 이렇게 관심 있게 더 보게 됐어요. 그래서 놀랐어요. 저는 사실 많은 공무원들이 다 자기 업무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어떻게 하면 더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 편리하게 하게 할까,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하고 있구나. 많이 반성도 하고 좀 더 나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를 더 해야겠다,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참여해보는 것 자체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입체 주소와 관련돼서 또 기획을 하신 김도현 공무원님을 저희가 만나봤었는데 오늘 정말 출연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이종우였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앞으로 더 힘드신 일이 좀 남아있을까요? 아니면 여지껏이 더 힘들었을까요?
비중 계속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왜냐면